그리고 도파민과 호르몬이 이 균형을 유지하려면은 근육 운동이 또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근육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있는데요. 이 호르몬이 도파민 분비 균형을 잡게 해주고요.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감정적으로 안정이 되거든요. 근데 도파민이 이제 이게 막 출렁거릴 때 감정적인 동요가 많아지죠. 그래서 이 운동이 도파민이 중요하고요. 한 가지 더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꾸준히 해야 될 것 중에 양질의 수면을 가져야 되거든요.
아,
아까 그 도파민만 갖고 생각할 게 아니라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 도파민과 도파민 수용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야구로 치면 투수가 있으면 포수가 있는 것처럼 이 포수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도파민 수용체 회복에는 수면이 또 중요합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이. 그래서 도파민 균형을 위해서는 운동과 수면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수면도 이제 수면 시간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도 많잖아요.
예, 예.
뭐 다 100% 사람이 뭐 똑같진 않겠지만은 그 최소한 몇 시간 이상은 자야 된다 이런 게 있나요?
예. 최소한 이제 6시간 이상은 자는 게 좋다고 권고는 하는데요. 사람마다 틀립니다. 그리고 또 수면 시간이 길다고 무조건 수면을 잘한다 라고 볼 수는 없는 거고요.
아,
밤에 잠을 자면서 악몽을 꾼다든지 뒤척거린다든지 수면의 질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수면의 시간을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6시간 이상은 자고, 그 다음에 이제 수면의 질을 높이고요. 제일 좋은 멜라토닌이 나오는 데가 11시에서 1시 사이거든요. 자정을 끼고.
아, 네네.
그래서 기왕이면 같은 시간을 자더라도 11시에서 1시 사이에 그 시간대를 지켜서 주무시는 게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꿈을 특이하게 많이 꾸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예.
이분은 아무래도 좀 뇌가 활성화되다 보니까 수면의 질이 이렇게 좀 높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그래서 수면이라는 게 이제 렘 수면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렘 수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비렘 수면이 보통 한 1시간 반 정도 자게 되면 30분 정도는 이제 렘 수면이 돼서 한 2시간 정도의 사이클을 만드는 게 보통 일반적인 수면의 사이클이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꿈을 꾼다는 건 렘 수면 때 사실은 이제 꿈을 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비율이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치게 되면 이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잠을 갖다가 자는데 꿈을 너무 많이 꾼다든지 그것 때문에 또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하면 좋은 수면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수면을 간단하게 좀 알아봤는데 결과적으로 이 근육을 잘 붙게 돕는 음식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결국은 단백질 중에서도 이제 불포화 지방이 많은 단백질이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는 L-카르니틴이라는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단백질이라도 양고기 이런 데 L-카르니틴이 많은데요.
아, 네네.
그 L-카르니틴이 많은 단백질 음식을 먹는 게 가급적이면 근육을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성장 호르몬을 갖다 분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약간 고기도 뭐 돼지고기 있고 소고기 있고 양고기 있고 뭐 닭고기 있고 다양한데 그쵸.
오리고기도 있고.
그 고기마다도 다 이렇게 다른 건가요, 그러면?
네.
네.
고기마다도 그 성분의 차이가 있고요.
어, 아, 네.
고기의 부위별로도 차이가 있습니다. 닭고기로 예를 들면요, 닭가슴살은 아무래도 푸석푸석하지만 지방이 별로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뭐 닭다리나 닭날개 이런 데는 또 지방이 많이 있거든요. 고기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어떤 부위를 먹을 건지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되고요. 예를 들면 양곱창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곱창 같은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지방이 많은 음식이죠.
많죠. 네.
그리고 요산이 많고, 그래서 통풍이 일종의 호르몬 질환인데 곱창 같은 건 좀 덜 먹게 하고, 맥주 못 드시게 하고, 모든 음식이라는 게 저는 그렇습니다.
음. 아,
어떤 사람한테 좋은 음식이 나한테 좋은 음식은 아니고요. 어떤 사람한테 나쁜 음식이 나한테 좋은 음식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등푸른 생선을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요산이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한테 맞는, 내 호르몬한테 맞는, 내 도파민한테 맞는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왜 그 보디빌더도 있잖아요. 근육 키우시는 분들이 닭가슴살만 전문적으로 왜 먹는지 알겠네요.
예.
그리고 너무 과격한 운동은 오히려 이제 스트레스 호르몬을 유발시켜서 혈당이 좀 높아질 수 있다. 그렇게 하셨는데 그렇다면 일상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하체 근육 단련법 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몸 갖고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무게 없이 할 수 있는 거, 스쿼트 같은 게 중요하죠.
아, 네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잠깐 잠깐 시간이라도 스쿼트를 한 10번, 12번 정도, 근데 스쿼트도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일반적인 스쿼트를 하다가 나중에 조금 이제 거기에 내가 적응이 되면 와이드 스쿼트 같은 걸 하는 게 사실은 이 대퇴사두근이나 대퇴이두근 같은 근육이 근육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근육들을 많이 만들어지는 데는 스쿼트 같은 것들은 누구든지 쉽게 시간만 되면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습관 들이기는 어려운 거죠. 그리고 또 갑자기 이따가 버스를 기다리면서 스쿼트를 하면 저 사람 뭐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저는 가끔 횡단보도에서도 그 한 발로 들었다 놨다 그런 어떤 레그 레이즈 같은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누가 나를 어떻게 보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내 근육과 내 건강을 지키는 게 오히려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옛날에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뭐 돈을 많이 벌고 천하를 다 얻어도 건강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내가 내 스스로 도파민과 호르몬의 균형을 잘 지키는 게 어찌 보면 더 큰 성공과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비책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갑자기 그 드는 생각이 계단 올라가고 이런 건 어때요?
계단 오르기도 굉장히 일상에서 우리가 근육량을 만들 수 있는 운동입니다.
네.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어,
그래서 제 그 연구실이 4층에 있는데요.
네네.
저는 그 4층까지는 계단을 올라가고요.
아,
근데 내려갈 때는 계단으로 이용하지는 않습니다. 내려갈 때는 아무래도 무릎에 관절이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내려갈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더라도 올라갈 때는 항상 그 계단을 올라가거든요.
네네.
그러면 하루에 넉넉 잡아서 한 6번 이상은 계단 오르기를 하는 것 같고요. 꼭 그게 이제 집에 가서도 또 집에 계신 분들도 사실은 아파트 같은데 계단 같은 것들 많이 이용하시고요.
네.
또 이제 요즘처럼 춥거나 여름에 또 더울 때는 뭐 백화점을 같은 데 간다든지 춥거나 더운 거에 관계없이 틈틈이 일상에서 하는 운동의 방법을 찾는 건 굉장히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산소도 되고 근력 운동도 되고요.
네네.
또 계단 오르기를 하게 되면 척추 기립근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코어 근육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코어 근육이라는 것들은 사실은 이런 어떤 중력에 대해서 저항하는 근육들을 많이 활성화시켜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면 myokine이라고 근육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항중력근이라는 게 대개는 척추 기립근이라든지 이런 어떤 근육들이 많이 이제 발달시킬 수 있는 운동이 사실은 스쿼트도 있지만 계단 오르기 같은 것들은 틈틈이 하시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30여 년 동안 환자를 보시면서 이 건강 문제는 단순히 노력만으로 안 된다고 하셨는데 아프지 않고 오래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예. 결국은 호르몬입니다. 사실 환자분들한테 이제 제가 많이 듣는 거는 교수님 제가 어제 또 야식을 먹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제가 또 어저께 또 술을 먹지 말라고 했는데 술을 먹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본인을 자책하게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냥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본인을 자책할 필요 없고 그거는 도파민 같은 호르몬이 시키는 거고요. 그거를 이해하고 내가 너무 늦을 때는 없습니다. 마약 중독자도 사실은 도파민 중독에서 우리가 이제 1년 정도 지나면 수용체가 회복되거든요.
네.
너무 늦은 때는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도파민이라는 나의 어떤 동기를 부여하고 보상을 일으키는 호르몬을 갖다가 충분히 이해한다면 너무 늦은 때도 없고 본인의 잘못이 아니라 도파민 균형을 통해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도파민 밸런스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 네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네.
첫 번째, 제가 늘 얘기했지만 도파민이라는 건 두 얼굴의 호르몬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쁜 도파민, 좋은 도파민의 밸런스가 중요하다고 해서 제가 이 책을 도파민 밸런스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또 도파민 밸런스라고 이름 붙인 두 번째 이유는요. 도파민 호르몬만 보지 마라. 도파민 호르몬과 도파민 수용체의 균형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책의 이름이 도파민 밸런스가 된 거고요. 또 한 가지 제가 도파민 밸런스라고 이름을 붙인 거는 이 도파민 호르몬이 도파민 호르몬, 도파민 수용체뿐만이 아니라 옥시토신, 세로토닌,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호르몬들이 있고요. 도파민의 적이 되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뭐 코티졸이니 레닌이니. 그래서 이 우리가 어디 가서 성공하려면 자기 편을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도파민 밸런스를 하기 위해서는 나의 친구가 되는 호르몬과 나의 적이 되는 호르몬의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도파민 밸런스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교수님과 말씀을 나누면서 가장 좀 인상적이었던 게 아무리 돈 많고 부자들도 이 도파민 관리가 안 되면은 뭐 슈퍼카 계속 사도 만족을 못하고 계속 또 어디에 중독이 돼가지고 도파민에 중독이 돼가지고 계속해서 소비 행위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사실 뭐 그 순간에는 만족을 줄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불안정한 나의 상태를 만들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도파민을 비롯해서 호르몬을 어떻게 잘 관리를 하느냐가 우리가 정말 성공할 수 있고 얼마나 잘 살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결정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 차원에서 이 도파민 밸런스 꼭 한번 읽어보시고 어떻게 나의 호르몬 관리를 잘 할지, 어떻게 잘 살아갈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철우 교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